나는 날마다 마귀와 싸운다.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의 영적인 삶입니다. 그리고 나는 날마다 이긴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믿음입니다. 우리가 이번 주일부터 또 한 주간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선포해야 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그것은 사단아 물러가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첫 번째 시험을 딱 끝낸 다음에 이어서 마귀가 예루살렘 성전 꼭대기에서 두 번째 시험이 시작됩니다. 성전 꼭대기에 마귀의 시험이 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고, 아니 나만 바라보고 나의 능력에 기대어 살며 나를 간구할 때 그 인기와 명성을 포기할 수 있는 사람이 있었을까? 우리는 마귀의 이 두 번째 시험으로부터 그 누구도 자유롭지가 못합니다. 기본적인 욕구들에 대한 시험이 첫 번째 시험이라면, 의식주가 해결되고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하면 그때부터 시작되는 것이 이 마귀의 두 번째 시험입니다. 영적 전쟁의 두 번째 시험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싶고 인기를 누리고 싶은 욕망 말입니다. 지금 마귀는 시편 91편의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을 왜곡하여 예수님을 시험하였습니다. 이제 마귀의 이 두 번째 시험의 성격뿐만 아니라 이기는 방법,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으로 맞받아치는데 왜곡된 말씀을 진리의 말씀으로 이기시는 겁니다. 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마귀가 가장 싫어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는 겁니다. 십자가가 없어야 구원이 없다는 것을 누가 안다? 마귀가 안다. 십자가 없는 은혜는 은혜가 아닙니다. 십자가 없는 구원은 구원이 아닙니다. 십자가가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두 가지 음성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동시에 마귀의 유혹도 함께 있습니다. 십자가를 부인하고 헛된 영광을 위하여 시도 때도 없이 성전 꼭대기로 올라오라고 말합니다. 사순절에 우리가 싸워서 이겨야 할 또 하나의 영적 전쟁이 이것입니다. 성전 꼭대기에는요, 오직 하나만 있어야 됩니다. 십자가.
그곳에 달리신 주님을 바라보면서 사람에게 인정받고 칭찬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인정받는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종들 되기를, 그리고 우리 교회도 세상 속에 인정받고 자랑받고 부러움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만 인정받는 그런 하나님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